네, 안녕하세요. KB스타즈 배구단 홍상현입니다.
네, 정말 우여곡절이 많았던 한 시즌이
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7시즌부터 서버 심판으로 총 457경. 네, 축하드립니다.
네, 감독이었죠. 리그 최하위였던 김 속에서 정규리그 1위를 굳건히 지켜낸 데 이어
자, 트로피와 함께 상금 300만 원이 수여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축하의 시간 나누고 있습니다.
두 분 모두 양손 무겁게 꽃다발을 받으셨네요.
한 8개월 전부터 이미 제작을 합니다.
네, 여자부 베스트 세븐 시상에는 SKS 미디어넷 김계호 대표이사께서
세 시즌 연속 베스트 7으로 선정되는 영광을 안았습니다. 축하드립니다.
팀을 2위로 이끌면서 베스트 세븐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이다희 선수 축하합니다.
시즌 블로킹, 속공, 오픈 공격 부문에서 1위에 올랐고요. V리그 역대 최초 1350개의 블로킹을
양효진 선수와 함께 이다혜 선수가 팀의 든든한 트윈타워를 구축했죠. 올 시즌
개인 통산 4,500득점을 달성했고요. 3시즌 만에 베스트 7을
맹활약을 펼쳤는데요. 강비 선수는 2시즌 만에 베스트 세븐에 선정이 됐습니다.
올 시즌 득점과 공격 1위, 서버 9위, 오픈 공격 2위에 빛나며 플레이어 7수.
수상에는 KBSN 구근수 대표이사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생애 첫 베스트 세븐을 수상한 양경민 선수 축하드리고요. 연속으로 베스트 세븐을 수상하게 됐습니다. 황대희 선수 축하합니다.
네, 역대 두 번째 개인 통산 1000 블로킹 득점을 달성하면서
5시즌 만에 베스트 세븐을 수상하게 됐습니다. 축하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팀의 오펜부 진출을 이끌었는데요. 두 시즌 만에 베스트 세븐을 수상하게 됐습니다.
득점 3위, 공격 3위, 오픈 공격 1위.
한 시즌 역대 최다인 4번의 라운드 MVP를 거머쥐었습니다.
네, 한번 화이팅 포즈 하면서 한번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현대건설 양효진 선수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현대건설의 양효진 선수입니다.
아쉽게 마무리를 또 잘 하지 못해서 너무 좀 <clears throat> 여운이 남는 시즌인데요. 그래도 이제 팀적으로나 개인적으로나 정말 최고의 시즌을 보낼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네, 축하해주고 계십니다.
께서 이렇게 축하해주고 계세요. 네. 팬들과 함께 기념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카메라를 바라봐 주시고요.
KB손해보험 도모리 케이타 선수입니다. 축하합니다.
네, 멤버 도모리 케이타 선수가 V리그 MVP에 선정됐습니다. 축하합니다.
Because when I say something, I like to finish it. I like to do it. And when I go out of my country also, I don't like to go back without anything.
네, 되셨으면 동일하게 저희 트로피 치켜 올리면서 한번 찍.
이 상을 받는다는 건 정말 항상 기분 좋고 또 기쁘고 또 영광스러운 일인 것 같아요. 우선은 MVP를 이렇게 받게 돼서 솔직히 이제 같이 해준 이제 팀 감독님이랑 코칭 스태프분들, 동료들한테도 너무 고맙다고 감사하다고 전하고 싶습니다. 정말 다 기억이 남는데 처음에 연승 깨졌을 때 도로공사전도 기억이 남고 마지막에 <laughs> 저희가 승점을 한 점을 땄으면 마무리됐을 수 있는 그 도로공사와 또 경기 그 마지막도 좀 기억이 남는 것 같아요.
Oh, I feel so good. I really feel good. Like I said, 2 days ago, I was so sad, because of those things. But at least, okay, I get one prize, so I can just say thank you for everybody. Yeah, I remember there is a lot of game I remember. Yeah, but the one I remember mostly is just that's final. Yeah, I think it was a really good game and tough game. Yeah, I think I will remember that forever. Yeah. 감사합니다.
우선 신인상을 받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 받은 만큼 조금 더 책임감 있게 팀에 도움이 되고 좀 더 잘하고 싶습니다. 우선 시즌 첫 선발 경기도 기억에 많이 남는데요. 우선 지금 생각나는 건 이제 저희 GS칼텍스전 파이널 세트에 가서 이제 연패를 계속 하다가 이긴 그 순간이 제일 기억에 남습니다.
언니들과 친구들과 동생들과의 소통? 네. <laughs> 약간 이렇게 합? 네. <laughs>
일단은 제가 구단 첫 신인상이라고 들었는데 너무 의미 있고 영광인 것 같습니다. 6라운드 때 게임이었는데 삼성화재랑 했거든요. 그때 근데 제가 최다 득점으로 약간 좋은 경기를 해가지고 그날이 가장 기억에 남던 것 같습니다. 일단 경기 수랑 세트 수가 좀 제가 경기를 많이 뛰어가지고 좀 유력했던 것 같습니다.